안녕하십니까. 단테튜브의 단테입니다. 오늘은 미네랄 밸런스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자 합니다. 미네랄 밸런스는 아주 짜게 우리가 먹고 있는 그 소금 중에서도 암염을 짜지 않게 만든 미네랄 이온액입니다. 전세계 유일의 이중이온 방식으로 이온화시킨 종합 미네랄 이온액입니다. 이 기술은 PCT 출원된 기술로 제조되었습니다. 미네랄 밸런스는 종합 미네랄 이온 제품입니다. 필수 미네랄과 미량 미네랄을 이중 이온 방식으로 농축한 농축 미네랄 이온액입니다. 이 제품은 세포 활성화제로 세포의 기전이 영양 흡수 및 에너지 생성, 노폐물 제거로 되어 있는데, 이 세포의 기전이 활성화되어 신체에 이상이 있거나 약한 곳부터 호전 반응이 생깁니다. 혈액정화, 혈액순환, 독소 제거, 소화증진, 숙면, 정력 강화, 피부 장벽 강화, 치매 및 알츠하이머 예방 및 완화, 고혈압 완화, 당뇨 개선 등. 현재 코스닥 제약사를 통해 이상의 효과를 검증하는 임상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미네랄의 필요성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질병의 80%는 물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사람은 태어날 때 신체의 약 70%가 수분이며 이것이 점차 줄어들어 45% 미만이 되면 사망합니다. 성별과 나이에 따라 인체에 있는 수분의 양은 다르지만 70kg의 성인 남성은 신체의 평균 42리터의 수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세포 안에 28리터, 세포 밖에 10.5리터, 혈액에 3.5리터, 이렇게 하면 약 한 42리터가 됩니다. 세포 안으로 스며드는 충분한 수분을 보내기 위해서는 반드시 미네랄이 필요합니다. 배추에 소금을 뿌리면 배추 속 수분이 밖으로 다 빠지듯이 수분은 미네랄의 농도에 높은 쪽으로 이동합니다. 농도가 높은 쪽으로 이동합니다. 즉, 세포 안으로 수분을 이동시키려면 세포 안에 있어야 할 미네랄, 칼슘, 마그네슘, 규소가 충분히 있어야 합니다.
현대인들의 미네랄 결핍의 이유는 기본적으로 농지가 미네랄을 고갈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북미가 85%, 아프리카가 74%, 유럽이 72%, 아시아가 76%입니다. 그리고 또한 과식과 인스턴트 식품, 알코올, 약물, 스트레스의 효과도 있습니다. 정말로 미네랄이 풍부한 음식을 먹는 것과 미네랄이 부족한 음식을 먹는 것은 엄청난 차이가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전성분을 살펴보겠습니다. chelate된 필수 미네랄과 미량 미네랄들입니다. 나트륨이 100ml당 4.32g, 규소가 0.20g, 칼륨이 10.46g이 들어있습니다. 그 외에도 약 60여 가지의 미네랄들이 모두 들어있습니다. 섭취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물컵 200ml 한 컵에 약 5방울 내서 10방울, 많게는 15방울까지 넣어서 하루에 3컵 내지 5컵 정도를 드시면 적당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드시다 보면 배고픔이 덜하여지고 몸에서 기운이 납니다. 그렇게 되다 보면 음식물을 적게 먹게 되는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주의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심부전증을 비롯한 환자는 한 방울서부터 시작해서 서서히 양을 늘려가셔야 합니다. 또 고칼슘 혈증, 즉 3.5에서 5.5몰 per 리터 이상 질환자는 사용하지 마십시오. 이상으로 미네랄 밸런스의 신규 상품을 안내해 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